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왜곡하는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속지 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인류 최초의 범죄인 선악과 사건도 마귀의 속임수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단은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켜서 우리를 속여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자입니다. 마치 아전인수격으로 말이지요. 아전인수란 자기 논에 물대기식으로 이기적 마음으로 남이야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자기 유리한 쪽으로 행하여 마침내 자기 합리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골에서 논농사를 지을 때 벼를 심고 벼가 뿌리를 내리기까지 논에 물을 가득 채워줘야 합니다. 가뭄이 오면 이웃과 서로 약속하여 순서대로 논에 물을 댑니다. 그런데 약속을 어기고 자기 논에 먼저 물을 대기 위하여 남몰래 물꼬를 틀어버리는 사람이 있어 사이좋은 이웃 간에 물꼬 싸움이 벌어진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사자성어 아전인수란 말이 나온 것입니다. 이런 인간의 속성이 신앙생활에도 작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단과 교주가 생겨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사용하여 타락함으로 자기 영혼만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는 자들도 멸망케 하는 참혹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수행할 때 환경에 따라 내가 조금 불리하면 말씀의 물꼬를 틀어버리듯 자기 합리화하여 변개하지 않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는 분입니다. 한 번 말씀한 것은 독생자를 죽여서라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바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시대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변치 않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변하는 것이지요.
성경을 헬라어로 카논이라 합니다. 이것은 표준, 기준, 잣대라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삶의 판단 기준이요 잣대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말씀에 비추어 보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 신실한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절대 실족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내비게이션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사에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잣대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에 맞게 아전인수격으로 받아들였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운동력 있는 말씀의 검이 내 속에서 내 인격을 수술하여 언행이 달라지게 하시고 시들어가는 내 영을 수술하여 소생케 하시고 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병든 몸을 치료해 주셔서 거듭난 심령으로 영혼을 섬기는 행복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옵나이다. 아멘.